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음, 이제 엊그저께죠. 십이월 육일 서울회생법원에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개인 파산관재인 간담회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일반인들 뭐 입장에서는 그 서울해법에서 서울회생법원 이제 항고심 결정을 한 게 있습니다. 항고심. 그래서 그, 부, 그 부분을 좀 잘라서 제가 토막토막 내서 한번 그 여러분들께 한번 전달해 보면서 저도 같이 한번 음미해 보면서 공부해 볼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오십 개, 오십 개 조금 안 되는데 오십 개 정도의 항고심 결정인데, 그 항고심에 대해서는 이미 예전에 의정부에 있는 변호사님이 국가 전자관보에 있는 거를 한 사 년 전인가요? 삼, 사 년 전에 발견해서 거기서 한 육십, 칠십 개를 뽑아서 그, <clears throat> 그 편집을 해서 관재인들한테 공유를 하신 적이 있죠. 저도 이제 그거를 이번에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제 토막토막 내서 방송한 게 나올 겁니다. 찾아보면 항고심, 이것도 이제 그때 그 항고심도 대부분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이때에 서울회생법원하고 수원지방법원 위주로 그 일 심에서 면책 불허가를 받은 게 항고심에서 파기, 파기돼서 자판, 그러니까 면책이 인용된 <clears throat> 사안이었죠, 대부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흔일곱 개가 열 몇 개, 열네 개는 면책 불허가 사유가, 일 심에서는 면책 불허가 사유라고 한 거를 항고심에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면책을 인용한 거고, 나머지 서른 개는 면책 불허가 사유에는 해당되는 게 맞는데 이러이러한 저런 여러 가지 사정을 들여서 채무자에게 재량 면책을 허용한 사안입니다. 결국은 음, 항고심에 가서 이제 면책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예전에는 아예 항고해봐야 소용이 없지 않냐라고 할 수는 있지만, 뭐 다른 지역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서울회생법원에서는 항고심에서 상당수의 그 면책 불허가자를 다시 구제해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떤 그 항고심 결정을 놓고 봤을 때, 그래서 그 앞으로 그 이제 한번 그 같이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편하네요. 사진 찍은 걸 그냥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버리면 되네요. 그렇죠? 뭐 <clears throat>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전송해서 카톡에서 이제 다운을 받으면 바로 여기다가 이미지 파일 그냥 뭐 그냥 갖다가 붙이면 되네요. 아주 편해졌네요. 그렇죠? 방송하기가.
자, 그러면 면책 여부에 관한 항고심 결정례 소개, 이건 이제 판사님이 쓰신 겁니다. 공간된 대법원 결정, 대법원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구일자 이천팔 마 일육오육 결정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법 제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삼 호는 채무자가 허위의 채권자 목록 그 밖의 신청 서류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그 재산 상태에 관하여 허위의 진술을 한 때를 면책불허가 사유로 규정하고 있는 바, 위 규정은 채무자가 고의로 허위 신청 서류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을 한 경우에 한정되어 적용되는 것일 뿐, 그러니까 이게 고의로 한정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채무자가 과실로 허위 신청 서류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을 한 경우에는 적용되지 아니한다고 보아야 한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법 해석을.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법률을, 법률은 누가 만듭니까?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만들죠. 입법자가 만듭니다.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된 <clears throat> 국회의 입법권이 있습니다. 자, 그럼 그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 뭐 여러 가지 이제 심한 그 심사를 하죠. 자꾸 수정도 하고, 그 다음에 공청회도 열고, 국회의원들이 여러 번 또 읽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보좌관을 통해서 조사도 시키고, 그 다음에 전문위원, 각 뭐 정당의 전문위원이라든가 시민단체, 여러 다 이거 보십시오. 채무자가 허위의 채권자 목록 그 밖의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원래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국회가 법률을 제정할 때 <clears throat> 채무자가 고의로 허위의 채권자 목록 그 밖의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그 재산 상태에 가여 고의로 허위 진술을 한 때를 이렇게 고의로 입법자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모든 법에 그렇게 하다 보면 너무 힘들죠. 그래서 다만 이 이거를 이제 판사, 판사가 이제 법을 해석을 하죠. 해석을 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판사가 과연 이거를 글 문헌에는 고의인지 과실인지가 명확하게 돼 있으면 모르는데 없죠, 그게. 이럴 때 이 법률의 취지라든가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이 채무자를 위하는 법이 채무자 회생에 관한 법률이죠. 그럴 때 과실은 과실로 허위로 제출하거나 과실로 허위 진술하는 것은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제한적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채무자를 위해서. 뭐 그 원래 이제 법률 해석론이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뭐 해석에 대해서 민법 총칙 배울 때 뭐 자연적 해석, 의사적 해석, 뭐 문헌론적 해석, 목적론적 해석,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뭐 이제 다 가물가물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고의로 고의로 <clears throat> 허위 서류를 제출한 경우에만 면책불허가 사유고, 대부분 이제 채무자들은 아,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과실이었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그 고의냐 과실이냐는 인간의 내심의 의사죠. 내심, 머릿속에. 그래서 고의인 경우는 어떤 경우에 고의로 보고 어떤 경우에 과실로 보는지는 사실 그 사람의 어떤 여러 가지 나타난 사정에 의해서 판단자인 법률가들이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판례가 유명한 게, 과실로 허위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한 경우에는 면책불허가 사유가 아니라, 아니라고 어떻게 보면 법을 창조한 거죠. 국회에서 만든 법을, 그렇죠? 국회에서는 그냥 뭐 이렇게 허위로 고의인지 과실인지는 묻지 않고 허위이기만 하면 조금이라도 잘못 그 사실과 다른 걸 제출하면 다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면책불허가가 뭐 거의 면책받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떤 방지하기 위해서 고의로만 제한적으로 면책불허가 사유를 이제 규정하고 해석을 한 거죠. 해석론입니다, 이건. 유명한 대법원 판례죠. 면책불허가 사유에 있어서. 그래서 이게 이제 첫 판사님이 이제 이런 판례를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자 이천십육마 팔구구 결정입니다. 법 오백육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면책불허가 사유는 모두 파산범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 사유의 존부를 판단하는데 채무자가 반드시 파산범죄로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 형사처벌이 대상이 될 수도 있음을 감안하여 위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관해서는 더욱 엄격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하고, 법원으로서는 채무자가 제출한 자료 및 면책 신청에 대하여 이의를 신청한 채권자 등이 제출한 자료 외에도 채무자가 주장하는 사유를 소명하는 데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자료의 제출을 적극적으로 명하는 등의 방법으로 채무자의 행위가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심리 판단하여야 한다. 그렇죠? 결국은 면책 불허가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자료를 제출을 해서 채무자 자료, 이신청한 자료, 법원이 또 필요하다면 여러 가지 성명을 해서 그다음에 형사 판결 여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해서 면책 불허가 여부를 판단하여야 한다라고 이제 그 한 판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두 판례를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에 뭐 여러 가지 또 판단이 있습니다만 이게 가장 기본적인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해석론을 전개하는 거죠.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하나의 케이스를 음미해 보면서 이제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건 번호도 있으니까 하급심 결정에서 상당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감사합니다.